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아, 요즘 뭐 풋내기 잘 나가고 있어요.
아, 구독자 수가요?
네. 네.
자그마치 이제 앞자리가 오 단이에요. 그, 아, 뒤는 얘기하지 말고 오 단입니다.
네, 네. 네. 진짜 불과 얼마 안 됐는데 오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주신 우리 많은 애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더더욱 많이 퍼뜨려 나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주제로 잡은 게 기성용과 이청용 선수가 과연 어떤 선수의 팀이 살아남을지.
네.
그렇죠. 저희가 풋내기 방송을 쭉 하면서 손흥민 선수 굉장히 많이 거론했잖아요.
네네.
근데 이 선수들을 거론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이 최근에 이청용 선수가 오랜만에 또 출장했으니까.
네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기성용 선수와 이청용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네네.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두 팀 다.
네.
네.
그렇죠. 지금 뭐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탈 팰리스보다는 스완지 시티라는 팀에게 더 애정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더 애정이 있어요.
예, 왜냐면 이청용 선수는 사실 볼튼에서 이렇게 뭐 옮겨온 케이스인데 기성용 선수는 이제 스완지 시티에 오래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뭐 미추가 뛰던 시절.
미추가 뛰던 시, 아, 예전.
네.
불과 오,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닌데 미추가 정말 옛날 사람 돼버렸어요.
하긴, 근데, 근데 미추가, 와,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흔적도 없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진짜 그, 그 선수가 처음에 활약이 엄청났잖아요.
네.
엄청났죠.
정말 그 뭐 몇 경기 연속골에다가 초반에 득점 선두를 달리고 그 당시에 또 스완지 시티 경기력 자체가
맞아요. 네.
그럼요.
그 선수에게 의존하는 것만이 아니라 아, 양 사이드에 또 빨랐던 그 선수 있죠.
<laughs> 던지지 말고요.
누구요? 약간 노우진 씨는 그 스완지 시티 기성용 선수에게 좀 더 애착이 있다.
네, 그리고 사실 플레이 스타일이 그 당시에는 주고받는 세밀한 플레이가 아, 강점이었고 기성용 선수와 시그르드손의 그런 파괴력 넘치는 득점력을 겸비한 아, 미드필드진이 있었고 수비형 미드필드로 들어왔던 잭 코크.
네. 잭 코크.
네네, 이렇게 삼 인방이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양쪽의 빠른 플레이와 가운데 미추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그 경기력을 저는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는 사실 제가 애정을 갖고 있는 선수도 없고.
음. 그렇죠. 그 빠른 선수가 그 측면에 라우틀리지 맞죠?
네.
라우트리지.
라우틀리지.
스완지.
네네.
예. 그 얘기 할라, 아까 하려고 그랬던 거죠?
그 아까 얘기인데 지금 이제
빠른 선수.
버스 떠났어요.
넘어갔잖아요.
예.
버스 떠났어요.
아무튼
예, 예, 떠났어요. 그래서 저는 아, 개인적으로 고기 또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요? 스완지 시티가 그 이후로 한 번도 강등을 안 당하고 계속 이 EPL 리그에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보통, 보통.
그래서 저는 아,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아, 기성용 선수가 속해 있는 스완지 시티가 살아남지 않겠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스완지 시티 하면은 전 게리 몽크 감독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오늘 뭐 준비 되게 많이 해왔어요.
예. 아, 왜냐면, 아니, 왜냐면 기성용 선수는 그 당시에 계속 선발 출장이었잖아요.
<laughs> 자기 아는 것만 지금. 예, 예.
잘 맞았다고 하, 이게 합의?
네, 네.
음.
그랬는데 감독도 교체가 되고 기성용 선수도 부상을 겹, 이게 겹치면서 안 좋아졌다가 지금 다시 좀 기성용 선수가 다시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근데 헐시티가 사실은 가능성이 높기는 하죠.
네.
근데 이게 왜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불안하냐 하면 헐시티하고 맞대결이 한번 남아있단 말이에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경기가 패하는 쪽은 상당히 좀 어렵지 않겠냐.
치명타죠.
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그리고 맨유 경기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스완지가 좀 살아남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어.
아, 그럼 두 분 다 스완지를 얘기해 주셨네요.
들어요. 네.
네.
이청용 선수도 경기에 좀 많이 뛰는 모습을 예전 볼턴
음, 네.
아.
때처럼 그렇게 보고 싶은데.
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그 팀의 감독은 <laughs> 왜 이청용 선수를 안 쓰는지.
네.
윌프레드 자하 같은 경우는 개인기 위주예요.
음.
예, 약간 이제 그런 선수가 많잖아요. 이청용 선수는 보면은 본인이 뚫고 나갈 때 뚫고 나가지만 또 팀을 이용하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
그럼요. 줄 때 주고.
네. 네.
네.
키패스가 굉장히 좋아요.
네.
이런 선수를 좀 빨리빨리 좀 써야 되는데 안 써가지고 지금 이 지경까지 온 겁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카드 뽑기 시간입니다. 저는 잘 섞어볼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스톱을 외쳐주시거나 아니면 저에게 선택권을 주시면 스톱.
네. 스톱! 네.
어떤 거?
위!
위!
네.
위!
아래.
아래.
자, 먼저 보여주십시오.
하나, 둘.
둘, 셋.
오, 야, 진짜.
오! 오랜만이다.
와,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인 것 같아요.
야.
맨유 요즘 너무 힘듭니다. 유로파 리그에 쏟을 거예요. 이름만 듣고 너무 방심을 해요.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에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이제는 쉽게 무너지는 팀이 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진짜 우리
<laughs> 아, 이 사람들하고 못하겠어요.